안녕하세요. 땅사모TV 조소장입니다. 오늘 보실 토지는 영천시 화북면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입니다. 평수는 200평이고요. 옆에 하천을 이렇게 물고 있고요. 지금 현재는 밭작물 일부 심어 놓고 요 살구나무 이렇게 가쪽으로 이렇게 쭉 심어 놓으셨습니다. 지금 풀이 좀 자라서 좀 들어가기가 좀 그런데 지금 요 입구 쪽에 깨밭이랑 저 뒤에 나무 심어 놓은 데까지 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면 소재지에서 차로 5분 거리고요. 차 두 대가 교행할 수 있을 정도의 도로폭입니다. 건축 가능하고요. 전기 우리 땅 앞에까지 다 들어와 있습니다. 저 뒤쪽에 살구나무하고 다른 유실수 몇 종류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. 한쪽 측면으로는 하천을 쭉 물고 있습니다. <coughs> 죄송합니다. 요 전봇대 있는 데까지 요 경계라고 보시면 되고요. 풀이 좀 많이 자랐긴 한데 요 정리하면은 굉장히 괜찮은 물건이 될 것 같습니다. 안쪽으로 하천을 쭉 물고 있고요. 지금 영상 보시는 것보다 현장에 오셔서 보시면은 도로나 전체적인 분위기가 훨씬 더 좋습니다.
마을과의 거리는 한 1, 200m 정도 떨어져 있고요. 주변에 그 주말농장 하시는 팀들도 한 4, 5분 뜨문뜨문 있습니다. 이상 땅사모TV 조소장이었습니다.